밝아온 새해 어르신들의 운수 대통을 기원하며 충북 제천으로 향했습니다. 읍내가 조용한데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제천 어머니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자네도 아이고 저희 왜 제천은 좀 안 오나 이랬어.
예. 아, 그런 생각 좀 하고 계셨습니까?
좀 왔으면 싶으니 얼마나 기다렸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그, 아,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세 분이 어떤 방향이 같으신가 보다.
나는 더 가고 조금 덜 가고.
와, 그러면 제가 다 이렇게 모셔볼까요? 이렇게 코스로 한번 돌아볼까요? 어떻습니까?
고맙고 말고 좀.
아, 그래? 자, 가시죠. 자, 방송에서만 봤던 붕붕이 타보세요. 아, 근데 세 분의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에, 우리 저 버스 타고 다니는 아는 사이야 다 정말.
버스에 타면은 다 알아. 다, 다 두학이야.
네.
두 분은 아시고 저는 이제 여기 살아요. 제천에.
어, 여기 시내에 살아요? 근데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올해 오늘 저기 절에 갈 일이 있어요.
맞아.
절에?
이너 내가 잘 못 봤어.
그 근처에 그 사찰 가시는 거예요?
딸이 있는데 아들을 낳았으면 해서 아마
그래 불공 데리러 가는구만.
손자를 이제 한 명 달라고 이제 비는 거죠? 저도요, 어머니. 이제 아들 저기 아기를 낳고 싶어가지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소원대로 되실 거예요.
아, 진짜. 하여튼 여기가 기도하면 잘 들어준다는 얘기죠, 여기가. 신비로운 기운이 느껴집니다. 여기 다닌 분들 중에 아이 낳은 분들 많이 있어요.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소문이 있어요?
예, 예. 그런데 그건 모르죠.
기도 잘 드려서 꼭 손자, 이쁜 손자 낳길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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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예. 저도 저기 건강하고 이쁜 자식 한 명만 좀 도와주십시오. 예. 제발, 예. 올해는 아빠 진짜 되게 해주세요. 하, 제발. 야,
어머, 얼굴 아는 사람 같네요.
야, 반갑습니다. 아, 근데 어머니 짐이 왜 이렇게 많아요? 뭘 많이 보셨어요?
경로당 가서 밥 먹어야지.
어머니, 그러면 제가 모셔드릴까요, 어머니? 아, 바로 가방부터 주시는데요. 붕붕이 서비스를 이용할 줄 아십니다. 그럼 어머니 연세 좀 여쭤봐도 될까요?
내 호적 나이로는 칠십셋이고 번 나이로는 칠십육이고.
네. 네. 세 살 삼 년이나 차이 난다고요?
줄었어요.
옛날엔 그런 경우들이 더러 있었죠?
아이, 많았죠.
아유, 남자를 갖다 여자로 다 만드는 것도 있고 뭐
예. 아, 아니, 그 정도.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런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이.
그게 바로 우리 신우의 아들을 그렇게 했어.
아.
네?
아, 예.
아, 이거 군대를 가야 되는데 여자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바꿔야지.
어머, 어머, 어머.
야, 재밌다.
그래 바꿔가지고선 법원에 가 이제 이것저것 하고 해가지고선 그래 고쳐가지고
예전엔 다 손으로 썼으니까 그런
예.
군대를 갔어.
실수도 있었겠네요.
그러면 군대 가기 전까지 여자로 산 거예요?
전까지 그렇지, 여자로 살았지.
어머, 학교 다 다닐 때도?
나는 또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아버지가 이북에서 넘어오시면서 호적을 잊어버린 거야.
왜? 왜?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넘어와서 우리 내가 결혼을 하고 알을 낳고 뭐 이랬는데 이거 혼인신고를 해야 되는데 혼인신고도 못하지.
왜? 응. 응.
애들 학교 가려면 이제 출생신고 해가지고 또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지. 그리고 내 출생신고하며 혼인신고하며 애들 출생신고하며 복잡복잡하게 해가지고서는 내 나이를, 그러니까 나이를 줄여야지 그대로는 안 된다 얘기야.
어휴, 다 바꾼 거예요?
아.
그럼 어, 어머니 실제 나이가 칠십여섯,
여섯,
호적 나이는 칠십삼.
셋,
호적 나이가 좋네요, 그죠, 어머니?
더 좋죠. <laughs> 우리 아저씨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서른여섯에 돌아가셨거든.
네.
애들은 의식이나 되지 어떻게 살 수가 없으니까 광산촌으로만 돌아다니면 그냥 애 벌어먹고 사느라고.
아, 어머니 광산일 하셨어요?
아이, 그럼요.
어떤 거 하셨어요?
뭐 큰 망치 가지고 큰 돌도 깨고 조그만 망치 가지고 작은 돌도 깨고
음.
그거 남자들이 하는 일인데요.
다 했어요, 다 했어. 시기는 시기는 대로 다 했으니까 벌어먹고 살으려니까 안 하면 안 되잖아. 거기서 떨어지면 굶어 죽잖아.
어머니의 희생으로 사남매는 훌륭하게 자랐고 수없이 이사를 다닌 끝에 내 집 장만도 하셨답니다.
근데 고마워 죽겠네.
오늘 뭐 편하게 오셨습니까?
아이, 편하게 왔지요.
네.
아, 안 그러면 뭐 버스 타고 뭐 덜컹덜컹 하고 그래 올 텐데 그래도 스르르 하고 왔으니까 아주 좋게 왔지.
네. 아, 아유, 하여튼 어머니, 아유, 젊은 시절 너무 고생하셨어갖고 지금부터라도 편하게 행복하게 사십시오, 어머니.
<laughs> 감사해. 아유, 진짜 감사해. 아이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예. 다시 길을 나섰는데요. 자, 장작을 패시나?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웬일이십니까?
아, 저 어떤 어머니 모셔드리고 가는 길인데 이거를 어디 옮기실 거예요?
아니요, 그냥 싸려고.
아, 예, 싸우시려고요?
예.
제가 도와드릴게요.
한 번 더 싣고 와야지.
한 번 더요? 오우, 양이 엄청 많네요. 사람이 들 수가 없습니다. 어, 양이 많네. 이 양만, 양을 혼자서. 아버지, 여기는 그냥, 그냥 막 실으면 되죠?
예.
장작의 늪에서 어르신을 구출하겠습니다.
이거 다 손수 패신 것 같은데.
아, 이 많은 양을 예. <laughs> 저는 상상이 안 되는. 한 수백 번 하셨겠네요, 도끼질을.
어제, 어제 하고 오늘 하고.
아이고.
아, 대단하십니다. 자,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 많은 걸 또 쌓아야 하는데요. 이게 뭐 자동으로 쏟아져요? 어떻게 돼요?
사람이 들어줘야지.
아, 자, 새 신랑의 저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지금, 지금 잘 만났어요.
아, 이제 늙어서 그렇지 옛날 같으면 일도 아니지.
네? 아니, 거기다 직장암 수술도 하시고 몸도 지금 성치 않은데.
그 시간 많이 걸리는데 이거.
아버지, 제가 그나마 있으니까 빨리 끝나는 거죠. 아버지 혼자 하면 더 걸리죠. 싹 끝내드리기 위해 두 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오직 장작에만 집중했습니다.
날도 추워서.
말끔히 정리가 됐네요.
끝났습니다!
수고했어요.
아, 아버지 땀이 안 나시네요?
늙어서 그렇지. <laughs>
야,
굉장히 덤덤하시네.
아, 고생했어요.
속은 시원합니다, 아버지.
아이고, 고마워요.
아, 아, 아버지, 만수무강하시고 빨리 그 암도 백 퍼센트 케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혼자 하려 그러면 어두울 때까지 와가지고 금방 끝났어요. 그 허리 많이 아플 텐데.
가보겠습니다!
잘 가요.
화이팅!
아우, 청년회장이 마침 잘 지나갔네요.
다시 제천 시내를 찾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예요.
아, 정말 마성의 춤이에요.
버스 기다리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 어, 어디요?
이분은 쌍용까지 간대요. 쌍용이요. 삼십 분 걸린대요.
자, 어머니 제가 모셔드릴게요.
삼십 분 걸린대요.
삼십 분.
네.
자, 가시죠, 어머니. 자, 자, 가시죠. 어르신 걸음이 많이 불편하신데요. 댁까지 편하게 모십니다.
작년에 고관절 수술해가지고 그래 예, 약 타러 왔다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지금 차, 차를 놓쳐가지고.
고관절을 또 수술하셨구나. 아, 버스를 지금 한번 놓치셨어요?
예, 놓쳤어요.
그러면 집에서는 혼자 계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십 년이 다 돼.
이십 년이요? 그럼 아버님이 한 육십 대에 떠나신 거예요?
오십여덟 차 사고로.
아유.
같이 왔다 나는 살고 자기는 죽고.
어이구. 어, 어머니 그 거기 타고 계셨어요?
그럼요.
그 어머니는 그때는 크게 안 다치셨어요?
난 머리가 깨졌으니까는 살고 거의 목, 목에 저기가 수술하고 뭐 수술 두 번이나 했는데.
어우, 어디 갔다가 오시는 길이셨어요?
마늘로 마늘 넣고 비닐이 씌우다가.
네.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마음이 참 쉽지 않으셨겠네요.
응. 그 도에 가면 사방 더 아파.
아, 그 근처 가면요?
예.
정말 큰 사고였구나. 혼자 남은 아내는 미안하고 안쓰러운 마음뿐입니다.
와, 그래도 어머니 그 쌀이 쌀이 많네요, 어머니.
쌀 한 푸대만 좀 뒤다 주세요.
어디로 올려드릴까요?
저, 이 안에 있잖아.
어디로 여기요?
다리가 아프셔서 못했는데 날라줄 사람도 없었답니다.
아, 여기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빨리 빨리 쾌차하십시오.
진짜 고마워.
빨리 쾌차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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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았죠? 고맙고. 난 차 사십 분 있어야 오는데 그거 앉아서 왔어, 저는. 이렇게 데려다 주니 얼마나 고마워요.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아, 아버지.
여섯 시 내 고향 여기 나와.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아이고.
고마워요.
네? 대장님?
대장에 가신다고?
어, 뭐.
우리는 상복 가다가 같은 방향이 아니고 가다가 우리 중간에 내리고.
아, 가던 방향이에요? 아, 그러면은 아버님을 최종 목적지로 하고 어머니도 모셔드리고 모셔드리고.
응.
자, 금성면 방향 손님들 가시죠.
야, 오늘 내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시장에 올만하네.
아, 어머니도 허리가 아프세요?
그럼 그래서 이렇게 붕붕해 보니까 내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네.
아이고, 그러면 다행입니다.
세상 천지 또.
이제 오늘 봉봉이를 봐서 허리도 안 아플 거예요.
그렇지, 내가 붕붕을 탔으니까 허리가 안 아파야지.
아, 아, 그 저희 아버님 어머님, 그 얘 이름이 그 봉봉이가 아니고 붕붕입니다.
응. 응. 붕붕이든 봉봉이든 보니까 너무 좋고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아,
어마, 우리 동 제천에도 붕붕이가 왔네 이러는데 내가 이거 타려는 생각도 못했지.
저 집이요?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요 집이요?
예. 본래 들어가서 마당에서 돌리가지고 나와요.
아, 네.
예, 예.
건강하세요. 지금처럼 행복하게 사세요.
아유, 그럼요.
네.
행복해 사는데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최고야. 사랑해 사랑해.
행복하게 행복하게.
아이고, 우리 우리
어머, 어머님.
아, 이거 아, 어머니 이거 전지 하다 마는 거예요?
음.
왜 하다 말았어요?
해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만큼을 못하고 말아버렸어.
네.
그래도 비가 와서 그만 안 급해서 그냥 내버려뒀어.
정확하게 반만 남았더라고요.
모셔드리고 다시 올게요. 예, 예.
고마워.
네, 다녀올게요, 어머니.
어.
민원 예약 때문에 서둘렀습니다.
이거 이거를 이거 부실라 그랬는데 우선 저기다 넣어주면
예? 네. 이거 왜 안 옮기셨대요?
무슨 이거 꺼내놨어 이거.
무겁죠? 어, 어머니. 오. 야, 이거를 그럼 저희가 옮겨만 드리면 돼요?
야, 그게 못 가져가가지고
이거 그럼 부셔서 뭐, 뭐 하실 건데요?
부시서 내버리도 내버리.
아, 어머니, 어, 어머니 손 다쳐요. 손, 아니, 어머니 손 다쳐.
오,
아이고.
저, 감독님, 저기 한번 한 번만 봐주세요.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은. 예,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촬영보다 이게 더 중요하죠.
어머니, 장정들이 딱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죠?
아유, 저 창문을 가리고 얼마나 답답하셨겠어요.
야, 아이고 고맙고 말고지 너무 좋지.
아, 저기 그냥
거기다 그냥 이렇게
어르신의 골칫덩이였다는데요.
가져가요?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예, 잘 됐어요.
아, 깔끔하네요, 어머니.
꺼내놓고 여기다 갖다 놓질 못해가지고 내가. 야, 아주 고마워요. 아주, 아주 전 진짜 고마워요.
아, 아닙니다. 아이, 어머니 가보겠습니다.
예, 예, 고마워요.
이제 예약 민원을 해결해야죠.
어머니 어디 가시?
어, 진짜로 오셨어?
아, 아, 어머니.
아이고 참나.
아니, 저 좀 도와주고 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뭘 와요 오기를.
네. 아이, 그래도 제가 또
아유.
반만 남은 게 거슬리더라고요.
이런 거 다 잘라주셔야 되는 거예요.
저 손헌수 가위손입니다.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
네.
고기 자르는 그 큰 가다 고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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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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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고고고고 고 밑에 아니 아니 그 가재기 두 개 위에 그 옆으로.
약간 혼란스러운 <laughs> 표정. 어?
옆으로요?
음, 음 그렇게 잘라.
여기 잘라요? 오.
그렇게 잘라버려야 돼.
어.
어, 어이구.
항상 저쪽에 저쪽에 큰 거 두 개 잘라.
아, 그 어머님 지도하에.
예.
네.
여기요.
아우, 이 전지 작업은 할 때마다 어려운데요. 코치님이 잘 알려주셔서 진행이 잘 됐습니다.
됐어 됐어. 내려와요. 내려와.
자, 이제 내려갑니다.
제가 또 원숭이띠라 나무는 또 잘 탑니다.
예, 내려와요. 됐어. 야, 평생 살다가 내가 텔레비 나올 때가 있다. <laughs> 어이, 가.
어머니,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예. 아휴, 하늘을 날아갈 기분이고 내가 이 세상에 나서 처음으로 최고의 날이었어. 최고의 날. 고맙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
또 와볼 거예요.
전국의 어르신들 새해 만사형통하세요.